천구백육십오 년 대구 고속도로 공사에서 이천십이 년 이라크 신도시 사업까지 해외 건설 수주 누계액이 오천억 불을 넘어섰다. 해외 건설 시장에 처녀 진출한 지 사십칠 년, 사천억 불 돌파 이후 이 년 만에 쾌거라고 하는데,
유럽 재정위기로 인해서 중동 지역에서의 수주가 좀 급감을 하면서 어려움을 좀 겪었는데요. 지난 오월 말에 한화건설이 이라크에서 칠십오억 불에 달하는 주택건설 사업을 수주를 하면서 오천억 불을 초과를, 초과 달성을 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이천칠 년 이후에는 저희가 삼천억 불 이상을 달성하는 할 정도로 어, 저희 해외건설이 활황세를 유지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수주액 오천억 불 돌파. 하지만 이 화려한 숫자 뒤에는 우리 근로자들의 노력과 희생이 있었다. 때로는 열사의 사막과 미지의 정글, 혹한의 오지를 오가면서 풍토병과 싸우고 전쟁이나 납치의 위험을 무릅쓰며 이뤄낸 성과라고 하는데, 결국 이러한 노력과 희생을 바탕으로 우뚝 선 우리의 해외 건설은 국가 경제의 든든한 버팀목이자 견인차 역할을 해왔다. 특히 최근 몇 년 동안 국내 건설 발주는 감소했지만 해외 건설 수주액은 꾸준히 증가해 이제 건설은 우리나라 주요 수출 품목인 선박이나 자동차, 반도체의 수출액을 넘어선 지 오래로 국민 경제에 큰 힘이 되고 있는데, 그렇다면 우리나라의 해외 건설, 그 주요 시장은 어디일까? 지난 사십칠 년간의 수주 실적을 살펴보면 중동 지역이 전체 수주액의 육십 퍼센트인 이천사백구십일억 불로 제일 시장으로서의 위치를 굳건히 하고 있다. 이어 싱가포르와 베트남을 중심으로 한 아시아 지역이 제이 시장으로 전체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데, 여기에 만족하지 않고 우리 정부와 업계는 다변화 노력을 기울이고 있어 아프리카와 중남미 등의 수주도 점차 늘고 있는 추세다. 이처럼 양적인 성장을 지속해온 우리의 해외 건설. 하지만 우리 업체들의 해외 건설 수주는 내용면에서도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 이제 우리 건설은 단순 도급 방식에서 벗어나 사업 기획과 발굴에서부터 파이낸싱과 운영까지 전 분야에 걸친 능력이 요구되는 고부가가치 투자 개발형 사업에까지 진출하고 있다. 이에 정부도 관련 육성책을 마련해 적극 지원에 나섰다고 하는데,
그래서 정부는 그 민간과 공동으로 사천억 원에 달하는 글로벌 인프라 펀드를 조성해서 작년 같은 경우에 파키스탄 수력발전소에 일부 투자를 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투자를 계속 확대해 나갈 것이고요. 어, 또한 중동 국부 펀드가 굉장히 큰 규모로 운영이 되고 있는데 글로벌 인프라 펀드와 중동 국부 펀드를 활용해서 우리 기업들이 투자 개발형 사업을 할 수 있도록 개별 프로젝트 베이스별로 유에이이나 카타르 등과 그 사업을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부와 업계가 온 힘을 한데 모으는 이유 중 하나는 바로 개도국들의 추격 때문.
중국과 인도 등이 빠르게 우리를 추격하고 있을 뿐 아니라 경쟁이 격화되고 있다. 때문에 국토해양부는 해외 건설 수주 오천억 불 달성, 제이의 중동 붐을 맞아 해외 건설 중흥을 위해 더욱 박차를 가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십오 개 해외건설 중점 협력국을 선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중점 협력국의 민간합동 수주지원단을 전략적으로 파견을 하고 시장 개척 자금을 집중 지원하는 등 새로운 해외건설 시장 개척에 힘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또한 그 해외건설 전문 인력 양성 사업 규모도 확대를 하고 중소기업의 현장 인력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현장 훈련 오제이티 사업도 올해 안에 곧 실시할 예정입니다. 이와 더불어서 알앤디 분야에도 집중 투자를 확대해서 원천기술, 우리 기술, 우리 기업의 원천기술 확보에도 정부가 적극 지원해 나갈 예정입니다.
해외 건설 오천억 불 수주 달성. 하지만 우리는 아직 목마르다. 해외 건설 오 대 강국 진입과 해외 건설 수주 일조 불 달성의 그날까지 달리고 또 달릴 것이다. 힘내라 대한민국. 대한민국 해외 건설 파이팅!